안녕하세요. 인증나라입니다. 오늘 알아볼 내용은 얼음틀로 수입할 때 필요한 인증인 식품검사, 줄여서 식검에 대한 내용입니다. 얼음틀은 실리콘이나 합성수지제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합성수지제는 쉽게 말해서 플라스틱입니다. 플라스틱 종류는 폴리프로필렌, 폴리에틸렌, 폴리스티렌 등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정확한 소재를 알아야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얼음틀은 단품으로 판매하기도 하지만 용기가 함께 포함된 경우도 있습니다. 단순히 얼음틀 자체라면 재질이 한 가지겠지만 용기가 포함된 경우 그만큼 식품에 접촉하는 면이 늘어나기 때문에 검사비가 많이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. 또한 고무재의 경우 염소와 13부타디엔이라는 성분 함유 여부도 체크해야 하는데요. 쉽게 생각하고 진행하다가는 비용이 추가 발생할 수 있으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실제 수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수입 전 확인 및 준비해야 할 사항들이 많아 꼭 상담 먼저 받아보시고 진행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얼음틀은 식품검사 대상 제품 중에 쉽게 접근이 가능한 제품으로 초보 셀러분들이 도전해 보시기에 부담이 없는 제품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